안녕하세요, 차승진 전문가입니다. 저 오늘 영상에서는 그로스톨 코인이 840원에서 차익 실현이 떨어진 이유와 그리고 현 시점 조정 구간으로 접어들고 있는데요. 이 약세 구간에서의 지지선과 목표가를 빠르게 점검해보는 시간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로스톨 코인을 보유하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오늘 영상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그로스톨 코인에 대한 핵심 지지와 저항대만큼은 여러분들이 잘 확인하시고 활용하셔서 투자 수익 만드는 기회로 잘 전환시켜 나가시면, 활용해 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오늘은 이제 조정 구간 우리 지지선과 목표가에 대한 내용들 본격적인 차트 분석 내용으로 넘어가기 전에 구독자분들이 수익을 많이 챙길 수 있도록 제가 요즘에 어떤 코인들을 추천을 드리고 있죠? 바로 오늘의 코인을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하이파이 코인 같은 경우는 700원 밑에서 공략을 권고드렸는데요. 자, 9월 9일 저녁 11시경에 이제 추천드렸던 하이파이 코인이 하루 만에 주말 동안 또 단기 폭등이 나왔습니다. 자, 9월 9일 밤 11시경에 이제 추천을 드렸었던 이 타점에서 우리 새벽 시간 갑자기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700원도 안 되던 주가가 가격이 885원까지 하루 만에 주말 동안 행복하게 보내시라고 약 25%의 폭등을 이제 안겨드릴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들이 2천만 원 가지고 매매를 진행하신다면 25% 하루 만에 약 플러스 500만 원 정도의 투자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고요. 이렇게 열흘 동안 반복하면 2천만 원 가지고도 한 달에 월 5천 이상 단타 수익을 만들어갈 수가 있는데, 자, 매일매일 이런 타점들이 나오는 건 아니기 때문에 제가 뭐 빠르면 하루 이틀, 늦어도 2, 3일 안에 정확한 타점에서 우리 구독자분들이 꾸준하게 수익을 챙길 수 있는 타점들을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9월 7일에는요, 아크코인을 추천을 드렸어요. 아크코인 390원에 추천을 드렸고 목표가를 달성했는데, 자, 12% 목표가를 초과 달성했습니다. 자, 어떻게 시세 나왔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거에 대량 거래 터지고 그리고 눌림목 구간에서 반등을 예상하면서 손절가 마이너스 5% 손절 잡고 공략했는데요. 자, 390원 매수가 대비 목표가 초과 달성하면서 약 15% 이상의 투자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고, 2천만 원 가지고 매매를 진행하신 분들께서는 또 9월 7일부터 하루 만에 하루도 안 돼서 300만 원 정도의 단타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아크코인 같은 경우는 다시 이 거래량 터진 캔들의 눌림목까지 뺐다 반등하는 이 저점이 확인되는 자리에서는 이것도 제공량 타점도 공유해 드릴 수 있으니까요. 자, 이번에 수익 내신 분들과 그리고 앞으로 아크코인으로 단타 수익 계속해서 만들어가고 싶으신 분들 계속해서 우리 오늘의 코인 집중해서 매매 전략 세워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9월 4일 지난주 월요일에 추천드렸던 네오코인도 15% 수익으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자, 9월 4일 9,500원 밑에서 제가 추천을 드렸는데, 자, 차트 잠깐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9월 5일 자, 과대낙폭 구간에서 반등을 예상하면서 물론 100%는 없지만 손절 조금 잡고 위로 약 15%의 폭등을 불과 또 하루 이틀 만에 9월 4일부터 9월 6일 새벽까지 이틀 만에 플러스 15%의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고, 뭐 1,000만 원 가지고 매매했다, 150, 3천 가지고 투자했다, 450만 원 정도의 단타 수익을 만들어갈 수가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빠르게 수익 낼 수 있는 종목들을 제가 아침마다 매일매일 선별해서 추천드리고 있으니까요. 관심 있게 수익 내고 싶다, 그리고 빠르게 계좌 복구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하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010-6443-7483 번호로 숫자 1번 대한민국 1등을 의미하는 1이라고 문자 남기셔서 소통방 입장하시고 추천 종목들을 여러분들 선별된 종목들에 대한 타점을 문자로 답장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한 달에 최소 월 1,000에서 3,000 이상 단타로 수익을 챙길 수 있도록 자, 계속해서 종목들 선별해서 추천드릴 거니까요. 종목에 물려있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여러분들 물려있는 종목들 수익으로 전환시켜 나갈 수 있는 방법들 계속해서 공부하시고 노력하시고 타점 공유받아서 수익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본 내용으로 돌아와서, 자, 우리 그로스톨코인 같은 경우는 비트가 살짝 바닥권에서 횡보하는 기간에서 상승 흐름이 강하게 나왔습니다. 자, 그런데 그 과거에 돈 들어왔었던 이 대량 거래 터졌던 캔들의 저점 가격 얼마입니까? 600원 가격과 그 이후에 눌림목 620, 630 요 캔들의 저점 라인들을 이탈하지 않고 다시 한번 대량의 거래가 터졌으나 이 전고가 라인을 돌파하지 못함으로써 다시 어디까지? 600원에서 630원까지 추가 낙폭의 가능성을 열어둔 상황이 되겠고요. 자, 600원에서 630원 구간이 우리 이 추세 하단에서의 강한 지지 라인이기 때문에 이 자리를 안 깨고 반등하는 타점이 제가 생각하는 저점 매수, 신규 매수, 추가 매수의 기회다. 그리고 지금의 자리는 자, 과거에 V자 반등이 나왔던 캔들 710원과 그리고 대량 거래 터지기 직전의 밑꼬리 가격인 이 캔들 690원 가격, 이 캔들을 이탈하면 밑으로 600원 정도까지 추가 낙폭을 가져갈 수 있으니 밑으로의 지지선 저는 690원 그리고 710원 기준 잡고 요 캔들을 깨지 않는 선에서만 여러분들이 추가 상승 노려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요 캔들을 만약에 이제 이탈한다 그러면 비중 조절하시고, 그리고 나중에 얼마에서 600에서 630원 부근까지 뺐다가 반등할 때 저점 매수 통해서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수익 전환의 기회 노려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자, 이게 밑으로의 지지선을 제가 690원과 그리고 710원 가격이다라고 이야기를 드렸는데요. 요 캔들 안 깨고 반등 나올 경우에는 단기 목표가 얼마? 과거에 자, 저항받고 차익 떨어진 785원 가격과 그리고 840원 가격을 저는 위로 1차 저항, 2차 저항대로 보도록 하겠고요. 이 삼중천정 가격을 돌파 못하면 한 번 더 이 박스권 지속되는 과정에서 여러분들 대응 전략 수립해 가시는 게 좋고, 만약에 이 840, 780원의 매물대를 강하게 돌파하고 그리고 그 돌파한 자리를 지켜주면서 N자형 패턴의 추가 시세가 나오게 될 경우에는 제가 타점 잡아드릴 거지만은 네, 위로 어디까지 자, 일봉상 큰 그림에서 과거의 저항대를 뚫어냈을 때는 추가 상방, 자, 요 자리 1000원에서 요 1300원 구간까지의 추가 목표가 대응이 가능하니 이 주요한 지지선을 깨지 않고 어디까지 추가 시세 기록하는지에 대한 시작점으로 이 직전의 추세 상단 매물대를 소화하는지 아니면은 꺾이는지를 보고 짧게 단타로 대응을 해야 될지 아니면 길게 바라봐야 될지에 대한 판단을 좀 진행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렇게 오늘 그로스톨 코인에 대한 우리 대응 전략에 대해서 발빠르게 좀 점검을 해봤는데요. 요 840원의 차익이 떨어진 이유는 아직 본격적인 슈팅 자리로 접어들지 않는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고, 한 번 더 힘을 모아서 이 박스권 상단을 뚫어낼 때 1,000원 위로 그리고 1,300원 부근까지 현재가 대비 거의 80% 정도의 폭등이 나올 수 있다라는 점 여러분들 잘 확인하고 그리고 이를 숙지하고 그리고 이런 내용들을 계속해서 점검해 나가시면서 우리 그로스톨 코인으로 투자 수익 9월달, 10월달에도 크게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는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하단의 번호로 그로스톨 코인 혹은 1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그로스톨 코인에 대한 실시간 매수매도 전략들 소통방에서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코인 시장에는 비트코인 반감기라는 큰 일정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비트코인 반감기까지 대략 230일 정도의 시간이 남았기 때문에 여러분들 물려있는 코인들에 대한 고민 상담 빠르게 지금 받아서 쳐낼 코인들은 쳐내고 가망 있는 코인들 수백 프로 혹은 1000% 올라갈 여지가 있는 코인들을 바닥에서 미리미리 선점해서 여러분들 타점 잡아가는 기회 함께 공부해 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이제 단기 시세를 노려볼 수 있는 코인들에 대한 타점들도 하이파이 코인 약 50% 정도의 폭등을 하루 만에 노려본 것처럼 여러분들 230일 동안 손가락만 빨고 있는 게 아니라 230일 기간 동안 매일매일 단타 수익 낼 수 있는 코인들에 대한 타점들 공부하면서 중장기로 매집해 나갈 코인들도 병행해서 매매 전략 세워가는 전략들 계속해서 공부해 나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쨌든 지금 물려있다 하더라도 비트코인 반감기 때는 수백 프로, 수천 프로 폭등 나올 수도 있는 게 암호화폐 시장이니까요. 포기하지 말고 계좌 복구, 계좌 수익 이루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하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010-6443-7483 번호로 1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소통방 초대 링크 보내드릴 거니까요. 소통방에서 여러분들 계좌 빨갛게 불기둥 세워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